설득의 심리, 왜냐하면이란 말의 힘. 급히 보고서나 인쇄물을 복사하여 회의에 참석해야 하는데 사무실에 한 대밖에 없는 복사기 앞에 기다리는 사람이 많다. 회의 시간이 다가오자 초조함을 느낀 나머지 앞사람에게 제가 먼저 해도 될까요? 라고 양해를 구하고 싶지만 거절하거나 기분 나빠할 것 같아 선뜻 말을 꺼내지 못한다. 심리학자 앨런 랭어는 이런 상황에 처했을 경우 뒤에 왜냐하면이란 말을 붙이면 앞에 사람이 먼저 복사하세요라고 말할 확률이 극적으로 올라간다는 것을 실험을 통해 밝혔다. 랭어는 학생을 시켜 복사기 앞에 줄선 사람에게 다가가 실례합니다. 5쪽짜리 문서를 복사해야 하는데 제가 먼저 써도 될까요? 라고 물어보도록 했는데 약 60%의 사람들이 기꺼이 자기 차례를 양보했다. 이번엔 왜냐하면이란 말을 붙이고 그 이유를 설명하도록 했다. 실례합니다. 5쪽짜리 문서를 복사해야 하는데 제가 먼저 복사할 수 있을까요? 왜냐하면 제가 좀 바쁘거든요. 그랬더니 약 94%의 사람들이 자기 순서를 양보했다. 사실 왜냐하면이란 말 뒤에 붙은 이유가 특별한 것도 아니었다. 당연히 바쁘기 때문에 순서를 양보해 달라고 한 것이니 말이다. 더욱 재밌는 것은 멍청한 이유를 대도 똑같은 효과가 있다는 것이다. 실례합니다. 5쪽짜리 문서를 복사해야 하는데 제가 먼저 사용할 수 있을까요? 왜냐하면 제가 복사해야 하거든요. 라고 말해도 93%의 사람들이 자기 순서를 양보했다. 복사해야 하는 것이 먼저 복사해야 하는 이유라는 아무 의미 없는 이유를 붙여도 왜냐하면 효과는 컸던 것이다. 어쩌면 5쪽밖에 안 되는 소량이어서 터무니없는 이유를 갖다 대도 순순히 양보했을지 모른다. 그래서 랭어는 복사한 분량을 20쪽으로 늘려 동일한 실험을 실시했다. 왜냐하면이란 말 없이 양보를 부탁하자 24%의 사람들만이 자기 차례를 내줬다. 그리고 왜냐하면 제가 복사를 해야 하거든요 라는 멍청한 이유를 붙여보니 이때는 양보하는 사람의 비율이 전혀 늘지 않았다. 반면 왜냐하면 제가 아주 바쁘거든요 라는 그럴듯한 이유, 하지만 타당하지 않은 이유를 대니 양보율이 2배로 뛰었다. 이 결과는 사람들이 어려운 부탁을 받을수록 요청하는 사람이 대는 이유에 더 큰 비중을 두고 들어줄지 여부를 결정한다는 것을 시사한다.
랭어의 실험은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요청하거나 부탁할 때 반드시 이유를 분명하게 제시해야 한다는 우리가 익히 알고는 있지만 자주 잊어버리는 설득의 원칙을 일깨워준다. 큰 부탁일수록 이유를 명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도 알려준다. 하지만 랭어의 실험이 주는 가장 큰 교훈은 부탁을 하는 이유를 상대방이 알고 있으리라 지레 짐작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